엄마랑 아빠랑 나누던 얘기들, 엄마의 마지막 모습 모두 기억해요. 엄마는 나에게 곧 일어날 거라고, 죽지 않을 거라고 힘겹게 말씀하셨어요. 경락아, 걱정하지 마. 엄마 괜찮아. 숨 쉬는 것도 힘들어서 호흡을 크게 들이켜야 했지만 그 모습 감추려고 애써 웃어 보이던 엄마. 장난스러운 그 웃음이 나는 왜 그리도 더 마음이 아프던지요. 병실 문을 끊임없이 두드리던 사람들, 교회 집사님, 장로님, 많은 분들이 오셔서 눈물로 기도를 해주셨어요. 천국 가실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그런데 난 그분들의 말씀이 전혀 고맙지가 않네요. 우리 엄마는 다시 일어날 건데 왜 자꾸 천국 갈 거라는 이상한 소리들만 하시는지 정말 화가 납니다. 모두들 돌아가시자 난 못된 소리를 해댔죠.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야. 왜 자꾸 엄마가 죽을 거라고 하는 거야? 차라리 오지 말라고 해. 경락아, 그러면 못 써. 엄마 안 죽어. 봐, 엄마 이렇게 튼튼하잖아. 그러니까 화낼 거 없어. 괜찮아. 점점 기운이 빠져 내 손도 잡지 못하는 엄마는 뭐가 자꾸 괜찮다는 건지 창백한 그 얼굴을 바라보는 내 눈앞이 흐려집니다. 아빠는 말없이 그런 엄마를 바라보고 계셨어요. 그리고는 옆에서 그저 엄마의 팔다리를 주무를 뿐이었죠. 다음날 병실로 들어서던 난 엄마와 아빠가 나누는 이야기 소리에 문 앞에 우두커니 멈춰섰어요. 여보, 나 왜 이렇게 아픈 거야? 가슴이 너무 따끔거리고 아파. 왜 나만 이렇게 아파야 해? 왜? 너무 억울해. 하나님께서 시련을 얼마나 잘 이겨낼 수 있는지 당신을 시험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얼른 힘내서 일어나야지. 내가 도움이 되지 못해서 미안해. 당신 지켜주지도 못하고. 아니야. 당신은 최고로 멋진 남편이었어. 마지막, 마지막이란 말을 난 왜 이때 떠올려야만 했을까요? 내가 가까이 다가가자 엄마는 아주 힘겹게 말을 이어갑니다.
준엽이랑 싸우지 말고 아빠 말씀 잘 듣고 우리 강원도 시원한 바다로 놀러 가자. 그래, 엄마 우리 꼭 놀러 가요. 아무 걱정하지 마. 아빠 말도 잘 듣고 나랑 준엽이 큰 사람 될게. 사랑해, 사랑해요, 엄마. 가장 하고 싶었던 말, 이 말 한마디 하지 못한 난 못난이 아들입니다. 백오십, 백삼십, 백, 오십, 이십. 엄마의 심장 박동수가 내려갈수록 숨소리도 더욱 가빠지네요. 내 숨을 나눠줄 수만 있다면, 점점 흐릿해지는 엄마의 의식을 붙잡을 수만 있다면 처음으로 난 하나님을 원망했어요. 이제 더 이상 엄마의 숨소리가 들리지 않아요. 엄마의 손을 잡고 있던 난 멍하니 손을 놓아버렸어요. 그래도 다행이네요. 더 이상 고통은 없을 테니까요. 엄마의 얼굴이 한결 편안해 보입니다. 유난히도 추위를 타던 우리 엄마. 차디찬 땅속에 묻히면 얼마나 혼자서 외롭고 추울까 생각하니 마음이 또 아파옵니다. 우리 엄마, 이런 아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싶었나 봐요. 관이 묻힐 때 하얀 나비 한 마리가 살포시 내려앉네요. 엄마가 괜찮다, 괜찮다 손짓하는 것 같아요. 하얀 나비는 가족들 주위를 한 바퀴 휘휘 날더니 저 멀리 날아가 버립니다. 이제 괜찮아요. 마음이 조금 놓입니다. 엄마, 그곳은 편안한가요?